우리는 구원이라는 단어를 자주 말하고 또 자주 듣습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일까요? 구원처럼 다양한 의미의 단어도 없을 겁니다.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구원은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져 있는 사람을 구하여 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구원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구원의 주체, 구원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돌아갈 때, 그래서 주님 안에 머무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매 순간 매 순간 구하여 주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디로, 무엇을 향해 돌아갈 것인가? 그것이 바로 그만큼 심각하고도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시인은 돌아가다라는 의미의 히브리 단어 슈브라는 단어를 대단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삼 절, 사 절, 그리고 팔 절에서도 나오고 있죠. 그 중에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시인은 고백하죠. 야곱의 포로된 자들을 주님께서 돌아오게 하셨다고. 그것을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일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곱, 이스라엘은 포로된 자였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들은 애굽의 포로이기도 했고 또 바벨론의 포로이기도 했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들이 그렇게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을 가리켜 단순히 한 나라가 주권을 빼앗긴 것으로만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 근본적인 차원을 보여주고 있죠. 무엇입니까? 그들 마음이 사로잡혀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이방신을 향했고 마침내 이방 우상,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긴 것을 더 심각하게 폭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저 강대국의 포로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죠. 그 빼앗긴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사 절 말씀을 보실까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왔다고 했는데 그들은 다시 주님께 구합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우리는 이 대목을 보면서 바벨론의 포로로 지내다가 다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온 이들의 모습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그들은 돌아오긴 했지만 와보니까 그 땅은 너무나 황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졌습니다. 이미 여러 타국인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때 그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 것 같습니까?
다 같이 가장 먼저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고 다시 주님을 예배하고 그들을 이곳으로 다시 인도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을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지 않습니까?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판벽한 집이란 잘 꾸민 집을 말하죠. 이들은 주님의 은혜를 구했고 주님의 구원을 구했고 그 은혜로 다시 약속의 땅에 들어왔지만 그 은혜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 은혜를 값싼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던 거죠. 그랬더니 학개서의 표현에 따르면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학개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경고하시죠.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라. 그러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다시 찾아오실 것을 말입니다. 자, 우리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우리가 듣겠다 하죠. 다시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화평을 말씀하실 것을 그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않겠다 고백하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 삶에 모시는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값싼 것으로 여기면 결국 그 자유마저도, 다시 얻은 자유마저도 온전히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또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은혜를 감사하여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을 더 누리기를 진정 선택한다면 하나님은 그 구원의 깊이와 너비를 우리가 마침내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나오죠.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며 우리를 좀 고쳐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중에 한 명은 예수님께 다시 돌아오죠.
그리고 그 발 아래 엎드려 감사를 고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머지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그리고 다시 돌아온 그 사람에게 말씀하시죠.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그곳, 돌아가야 할 곳은 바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넓은 집, 재물, 소위 성공이라고 말하는 그것들, 여러분 거기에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거기선 온전한 구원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거기엔 주님의 인자하심이 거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에워싸고 있다는 걸 늘 깨닫고 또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인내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만나는 그 놀라운 구원의 깊이와 너비를 우리는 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돌아가고 돌아가고 또 거기 안에 머물러 있기를 포기하지 않고 늘 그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그 놀라운 은혜, 놀라운 구원의 깊이와 너비가 늘 우리를 에워싸고 있다는 것을 새롭게 발견하고 그 은혜를 또한 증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은총의 역사가, 그와 같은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돌아가고 또 돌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와 동행하실 뿐만 아니라 더 큰 구원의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십시오. 새롭게 시작하는 이 칠월 한 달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의지하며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주님의 구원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우리 당산동교회 성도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함께 하셔서 주의 영으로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듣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반석으로 삼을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